나알자 상담이란 나를 알고 자신감을 찾는 상담이란 뜻으로 워크넷 홈페이지에서 직업 심리검사 실시 후 해석을 받아볼 수 있는 상담 서비스입니다. 직업 선호도 검사 L형은 좋아하는 활동, 관심 있는 직업, 선호하는 분야를 탐색하여 적합한 직업을 제공해줍니다. 직업 적성 검사입니다. 80분 동안 언어력, 추리력, 수리력, 공간 지각력 문제를 푸는 검사입니다. 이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자신에게 적합한 직업을 추천해줍니다. 직업 가치관 검사입니다. 직업 선택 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을 측정하고 자신의 직업 가치를 확인하여 그에 적합한 직업을 안내해주는 검사입니다. 이외에도 대학일자리센터에서 상담 예약이 가능하며 참여 시 마일리지 1점이 부여됩니다. 워크넷에서 직업심리검사 신청 방법입니다. 가톨릭관동대학교 대학일자리센터 상담 예약 방법입니다. 상담 가능한 날짜를 선택하시면 예약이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대학일자리센터 서포터즈 3기의 나알자 상담 소개 영상이었습니다.